하늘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어떡하죠? 비가 와요.
사장님 어제 말이 많네요. <laughs> 비가 오는 날이면 뭐 한국 사람
비 오는 날 이사하면 잘 산다고.
맞아요.
아니에요. 그냥 불편할 뿐이에요. <laughs>
저번에 저 이사 갈 때도 비 많이 왔잖아요.
왔었잖아요. 우리 선스파인 내일 리셉션 직원 방이 오늘 이사를 합니다. 어떻게 딱 태풍 오는 날 맞춰갖고 <laughs> 이렇게 이사를 해요. 지금 살고 있는 집은 월세가 전기세 물세 합쳐서 580만 동.
네.
근데 3명이 살다가 지금 2명이 살고 있고요.
네. 네, 맞습니다.
지금 이사 가는 집은 어떤 집인지 월세가 얼마인지 몰라요. 우리 같이 이사하면서 알아봐요.
네.
들어갈까요? 안녕하세요.
안녕.
이사 갈 준비 다 했나요?
네.
왜냐면 오늘 비가 와서 그래서 어제는 제가 먼저
아, 조금 갖다 놨어요.
혼자서 오토바이로?
네, 오토바이요.
오토바이로 오늘 가는 집은 한 개, 두 개, 세 개밖에 안 돼.
와, 이거 조그만.
그럼 오늘 이사하는 <laughs> 날이라고 보기는 좀 어려운데 어제부터 이사를 시작했다고 해요. 그러면 우리 좀 그 집 구경하러 가요.
네.
근데 이전 영상 못 보신 분들이 있어서 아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여기 이렇게 살거든요. 여자 셋이 살다가 이제 여자 둘이 산다고 하는데 요 정도 크기고 곰팡이 있고 벌레들 있고 그리고 벽에 곰팡이들 있고 저쪽에 곰팡이 있고 여기에 야 얘기하고 갔는데 아직 뛰지도 않았네. 여기에 거미줄 있는데 아무도 안 치우고 이게 480만 동 월세. 근데 전기세, 물세, 청소비 합치면 580만 동, 한국 돈으로 약 30만 원 정도 되는 곳에서 이사를 가요.
네. 네.
알려주세요. 이사 가는 곳 월세 얼마예요?
아, 180만 동.
180만 동? 지금 따지면 한 9만 5천 원?
오, 괜찮.
그 정도 되거든요.
네.
와, 10만 원이 안 되는 곳으로 월세를 가네요.
그냥 전기하고 오늘 아직
아, 물세하고 전기세 빼서.
그렇지. 전기세, 물세 당연히 조금 더 올라가겠죠. 와, 다낭 시내 기준으로 30분이나 오토바이 타고 가야 되는 곳에 월세 10만 원이 안 되는 것은 어떤 집일지 궁금합니다. 이건 뭐야? 근데 이건 뭐예요?
그냥 네.
공부하는 거야? 우와, 야, 이거 다 한국어다.
오, 공부 많이 하네.
진짜 어려워.
많이 헷갈려요, 선생님.
엄청 헷갈려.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한국어 공부하는 거. 우와.
그래도 집 진짜 많이 없네요.
아, 근데 왜 그렇게 멀리 있대, 진짜로. 다낭의 집값이 너무 많이 올라서 그런가?
맞아요, 사장님.
응.
500만 동 저보니까 제 생각은 500 여기 근처 주변에 500만 동 밑에 이하 집 구하기 엄청나 어려워요.
찾기 어려워.
엄청나 어려워요.
그러면 또 부담될 수 있는 돈이잖아요. 그러면 여기 같이 지내던 우리 리셉션 직원 란 또 집을 구해서 나가야 될 거 아니에요. 한 명 나갔으니까. 그것도 나중에 우리 촬영하자.
좋아요.
알겠죠? 가요. 밖에 차 준비되어 있어요. 선풍기 끄고, 선풍기 끄고. 야, 그래도 오늘은 선풍기만 틀어놔도 괜찮은데요. 와, 저번에 왔을 때는 너무 더워갖고, 근데도 에어컨도 안 틀고 삽니다. 비 오는 날 이사하는 게 쉽지는 않은데 오늘은 짐이 너무 없어서 금방 가겠네요. 어떤 집인지 진짜 궁금합니다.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우리 그랩 아저씨, 야시장에서 기념품 팔고 있는 그랩 아저씨, 우리 출발할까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오빠도 이 길이 처음 들어봤대요.
네.
<laughs>
아, 얼마나 멀리 가는 거야. 우리 그랩 아저씨는 내비게이션 없어서 다니는 분이거든요. 근데 지금 처음으로 내비게이션을 <laughs> 켜는 모습을 봅니다. 어디론가 갑니다. 도착했습니다. 진짜 오래 걸리네요. 와, 이 동네 나도 웬만한 데는 오토바이 타고 다녀봤거든. 여기 나 완전 처음이다. 와, 너무 멀어, 너무 멀어.
엄청나 멀어요. 이쪽에.
이거 완전 리얼입니다. 저도 지금 한 번도 안 와봤거든요. 처음 가봅니다. 옆으로 가네?
옆에는 집주인 집.
아, 집주인이 옆에 살고 있고. 아, 안으로. 아, 그러니까 집주인 뒤에 집인가 보다. 1층이야?
여기?
여기라고?
오토바이.
오토바이는 어디다 세워?
Oh my God, 사장님.
봤어? 가만있어 봐. 똑같은 집이 뒤에 하나 더 있는 것 같아. 두 개. 여기하고 옆에 방하고, 앞에는 주인이 살고,
그럼 오토바이 여기 세우긴
오토바이는 여기다가,
안 해.
이렇게 끌고 와서 여기다가, 와, 잠깐만, 전체적으로 한번 볼게요.
괜찮아요.
아니, 그런데 진짜 미안한데 이런 얘기 해도 되나 모르겠는데 곰팡이 냄새 나는데.
네, 냄새 많이 나요.
냄새 좀
나?
네, 빼야 되겠네.
오, 이거 냄새 빼려면 오래 걸릴 것 같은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짐을 오토바이로 날랐구나. 그리고 이제 짐 조금 더 남았고, 이건 타일인가? 아, 타일로 해놨고. 아, 전체적으로 곰팡이가 많은데.
와, 냄새 진짜 많이 나요.
이런데 지내면,
어,
근데 지금 어쩔 수 없이 이 방으로 구했다고 해요. 냉장고는 주는 거예요?
아, 이거는 고장했어요.
고장 났어요.
이용 안 못해요.
아, 진짜?
이거 빨리 버려주지. 이거 고장 난 거 그냥.
네, 근데 지금 아직 어디 벌어
버려야 되는지 몰라서 집주인한테 버려달라고 얘기해야죠.
집주인한테 얘기해야지.
화장실 한번 볼게요. 이렇게 있고, 온수기 있고, 요 정도입니다. 화장실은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그리고 싱크대. 와, 근데 이 집은 진짜 오랫동안 안 썼나 봐. 와.
사장님 대박.
왜요?
위에 올라가면 방 있대요.
방이 있어요? 한번 올라가 볼까요? 제가 먼저 올라가 볼게요.
여기 쓰면 안 돼요.
그러면. 여기 쓰면 안 된다고요?
네, 집주인 쓰면 안 돼요.
이거 뭐예요? 이유는 뭐야? 여기 왜 쓰면 안 돼요?
그냥 안 không có thuế đó.
그냥 안 된다고?
그냥 안 된다고요.
예.
이거 뭐야? 여기 한번 올라가 봐요. 여기 무슨 공간인데 쓰면 안 돼요? 한번 올라가 볼까요? 와, 계단이 좀 가파라. 근데 이 공간을 쓰면 안 된다?
예, 그냥 집주인은
자기 물건 놔둘 거라고.
자기 물건 안 올 거라고. 와, 이건 너무 심했다. 그러면 여기만 왔다 갔다 하면 어떡하려고. 자기 집 놔둘 거라고 여기 쓰지 말라고 그랬대요. 이게 말이 돼?
아, nhưng mà chủ nhà thuê là tiện
난 이해가 안 되는데? 야, 이거 굴러 떨어지면 대박. 뭐야, 이거? 어? 어?
왜?
이거 완전
어?
집이 진짜 신기해.
오! 어! 아!
야, 이거 뭐야? 이거 완전
오, 이렇게 생겼구나. 대박, 재밌네, 이 집.
집이 너무 신기한데?
에어컨도 있네, 에어컨.
에어컨도 있고, 아, 옆에, 아, 이건 창문이 있으려면 완전, 완전 벽이다.
이거
열 수는 있는데, 한번 볼까요? 아, 이렇게 벽. 아, 여기 우리가 들어왔던 벽. 아, 좀 열어놓고 곰팡이 냄새 빼야 되겠다. 사람 뭐 진짜 오랫동안 안 살아. 아니, 문이 가만있어 봐.
대박. 와.
이거 문이 요, <laughs> 제가 이제 문 열어봐요. 문 열어봐요. 야, 야, 이거는 집이 이렇게 뱅뱅뱅뱅.
이건요? 다행이다, 여기 있어요.
이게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니, 이게 뭐 이런 집이 있어. 진짜 신기하다.
와, 진짜 신기하다.
양쪽으로 문을 냈어요. 이렇게 지금 여기로 올라왔거든요. 여기로 올라와서 여기와 여기. 아, 이거 고민인데요. 어디 문을 <laughs> 서야 될지.
와. 그럼 180이면 나쁘지 않네요.
아, 근데 나는 솔직히 얘기하면 이제 180이니까 가격은 정말 저렴하잖아요.
네.
저렴한 이유가 있는 것 같아. 냄새 지금 나 머리가 지금 잠깐 들어왔는데도 머리 아프거든.
저도 이게 너무 심해요.
그리고 이거 계단 아까 이게 각도가 이거 잘 잡히는지 모르겠는데, 나 여기도 이렇게 붕 떠 있잖아.
위험해요.
이거 뭐 엄청 멀리 있고.
그 화장실도 밑에 있잖아요. 근데 밤에 화장실 가면 좀 불편하네요.
아, 그러네. 화장실이 1층에 있네. 그 무조건 화장실 볼일 보고 올라와야 되네.
네. 맞아요.
올라오면 아무것도 못하겠다. 그리고 저건 어딨어? 세탁기?
세탁기 없어요.
그러면 빨래 어디서 해?
냉장고 없어요.
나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laughs> 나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왜? 와, 거미줄이 어마어마하네. 이거 청소도 해야 되겠다.
이것도 냄새 진짜 빼야 되고.
냄새 빼야 되고 이 거미줄 다 없애야 되고.
아, 무섭겠지. 많이 무섭겠지.
혼자 여기 있으려면 와, 그렇지. 익숙해지기까지 쉽지 않네.
왜냐하면 계단도 좀 많이 높아요.
이거 절대 술 먹고 집에 오지 마.
<laughs>
이거 굴러 떨어지면, 야, 이거.
와, 사장님 여기도 위험하네, 사장님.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잖아. 여기 발이 빠진다고. 위험해. 완전 위험해.
와.
그리고 여기다가 주인이 자기 짐을 놓을 거라고 여기는 쓰지 말라고 그랬다. 야, 각도 나오네. 각도 나와. 각도 45도 넘는 것 같아요.
처음에 이 집 여기하고 여기 같이.
봤을 때는
네, 생긴 줄 알았는데 거기 올라가서 방도 하나 있다. 깜짝 놀랐어.
깜짝 놀라긴 했는데 여자 혼자 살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집인 것 같아. 내 생각이야. 미안해요. 우선 방을 벌써 이렇게 계약을 하셨는데
불편해요, 많이.
많이 불편하지. 화장실하고 이거 계단이 또 너무 많아.
가스레인지도 없네요.
가스레인지, 전자레인지, 아무것도 없는 조건이네.
Em
그러면 그런 거는 어디서? 부모님한테 냉장고 받아와.
네.
그리고
뭐 해요?
네, 뭐,
다 사야 돼.
다 사야 돼?
네.
그럼 사지 않아.
그러면 싼 게 아니야. 우리 풀옵션 있잖아. 하늘시대도 이번에 뭐 700만 동짜리 집 구하면서 그 안에 다 있었죠. 그리고 그냥 청소만 하면 살만한 집이죠. 근데 진짜 190만 동짜리 오리깡, 아무것도 없고, 이거 왜 여기 놔둬갖고.
그치, 집 정리해야 돼.
이거 집주인이 정리해줘야지. 와, 이 안에도 아직,
근데 집 원래 왜 이렇게 짓지? 나 이거 너무 너무 신기하다.
와. 어? 잠깐만. 세탁기 놓을 자리가 없는데?
어.
세탁기 어디다가 놔요?
맞아, 이런 때 놔두면 될 것 같은데.
Nhưng mà chỗ thở thế
물 빠질 때는 없대, 물 빠질 때.
세탁기를 놓으면 물 들어와야 되고 물 나가야 돼.
이런 때 안 돼요?
오, 여기다 설치 못하죠. 자리도 안 나오고.
물 이걸로 아유 안 돼. 여기다 세탁기 놓으면 못 다녀, 못 다녀. 여기 화장실 쓰지 못해요. 야, 이거 큰일 났다. 저기 빨래는 어떻게 할 예정이야? 세탁기 없으면.
Em đang định làm như nào giặt đồ ấy.
생각 안 했지 또.
손으로. 아.
Oh my God.
근데 비가 오면 여기 꼭 잘 안 말릴 것 같은데.
안 말리지 이제.
Phải đâu thì phải đấy.
아, 여기다가 아이고 참나.
아, 여기, 아, 옷 말리.
알겠습니다. 이 베트남에서 한 달에 월세 10만 원 주고 사는 집은 다낭 시내에서 오토바이로 한 30분, 차로 빨리 오면 한 20분 걸리고요. 요 정도 수준입니다.
아유, 이럴 줄 몰랐네요.
진짜 몰랐네.
근데 혼자 사니까 좀 많이 무섭겠네요.
많이 무섭지. 여기는 진짜로 와. 근데 문이 이것도 보면 또라이몽이 있긴 한데, 아, 이렇게 생겼네.
아, 계단은 너무, 너무 높아요.
저 위에까지 쓰는 거네요. 와,
계단은 그래도 그나마 좀 잘 들면 괜찮은데 너무 길어서.
너무 높아. 아, 이렇게 주인집 옆길로 쭉 들어와야 있는 집이네요.
없어요.
아, 알겠어요. 우리 여기 정리할 거 있어요? 아니면 같이 갈까요? 짐 또 있어요.
지금 정리해 볼게요.
아, 정리. 알겠어요. 그럼 정리 조금 도와주자 우리.
네.
예. 야, 짐 이거 위로 올려야 되는 짐들이지. 이것도 위험하겠다. 와, 이거 위험해. 와, 이게 완전. 야, 나 진짜 위험해. 오.
싫어.
야, 이거 진짜다. 진짜 진짜다. 어떻게 이 문으로 들어갈까요? 이 문으로 들어갈까? 아, 이 문으로 들어갈까요? 근데 이거 올라왔다고 숨차.
아유, 진짜.
와, 근데 이거 침대 매트리스도 사야 되고. 와, 아니 집이 전체적으로 노래. 이게 곰팡이가 다 펴갖고.
냄새 진짜 냄새 너무 많이 나네.
이거 어떻게 냄새 빼지? 혹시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 이 곰팡이 냄새 빨리 빼는 방법 알고 계시는 분 있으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알려주세요.
이거 창문을 열어놓는 게 좋은 거야? 아니면 스케치 이렇게 닫아야 좋은 거야? 모르겠죠.
모르겠어요.
와, 좀 도와주세요, 진짜.
저도 이런 집 처음이라.
갈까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또 짐을 몇 가지 더 갖다 놓는다고 합니다. 어차피 다음 달 10일까지는 예전 집에서 지낼 수 있으니까요. 왔다 갔다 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예전 집이 스파 출근하기 훨 좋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거기서 지내고 여기는 이제 10일 날 온다고 해요.
속상하네.
속상하다. 우리 그러면 여기서 인사드릴까요? 그래도 완전 방은 보여드렸고, 그리고 너무 고마워요. 우리 또 이름이 방이야. 우리 선스파에 방이 셋이에요.
방이에요.
작은 방, 큰 방, 네일하는 방, 마사지하는 방, 리셉션 방입니다.
네. 네. 아니, 처음에 방이 괜찮다고 해서 진짜 괜찮은 줄 알았는데 어쩔 수 없죠.
네.
이거 계약 다 끝났는데.
어쩔 수 없지. 그래. 이게 몇 년 계약했어요? 몇 달 계약했어요? 몇 년 계약했어요?
6개월.
6개월.
보증금.
보증금 몇 달 냈어요?
아, 보증금 그 180.
아, 한 달치.
월세 180 맞아요.
만약에 지금 계약 파기하면 360만 동. 왜냐면 한 달치 보증금에 한 달 월세에서 20만 원 날아가네.
맞아요.
알겠습니다. 우리 그러면 여기서 인사드릴까요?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 언제까지 나가야 밖으로 나갈 수 있는 거야? 언제까지 나가야 돼? 엄청 깊네. 와, 동네 조용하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